자, 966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P 지점에 있는 레이더는 8km 이내에 있는 선박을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레이더로부터 8km 이내, 즉 요 반경 안으로만 들어오면 나는 선박을 감지할 수 있어 라는 거죠. 자, 이때 이 P 지점으로부터 서쪽까지 10km 떨어진 지점에서 한 척의 선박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10이란 얘기예요. 이때 북동쪽 방향으로 시속 2km로 속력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하고요. 이때 레이더에서 이 선박을 감지할 수 있는 시간을 구해달라고 해요. 그러니까 감지를 하려면 얘들아 어쨌든 이 레이더 안으로 들어와야겠죠. 그럼 나 이 거리를 구해서 우리 거리 속력 시간에 의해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요. 근데 지금 속력이 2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 거리만 구하면 나는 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의 길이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일단 반지름 8이었죠. 마찬가지 여기도 8이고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럼 내가 꼭지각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 요놈을 수직 이등분하겠지. 됐습니까? 자, 근데 요러고 났더니 지금 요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인데 직각이등변 삼각형이 나와요. 얘가 45도라서. 그쵸? 그럼 얘가 10이란 얘기는 내가 아까 썼던 높이가 얘가 1대1대 루트 2에 의해서 루트 2로 나눠주면 높이가 나옵니다. 즉 5루트 2가 나오죠. 됐습니까? 그러면 내가 지금 삼각형 하나 요놈 떼올게요. 그러면 지금 내가 알고 싶은 건 요 길이에요. 그래서 두 배를 할 거예요. 오케이? 자, 근데 얘가 8이었고요. 지금 내가 얘를 5루트 2라고 구해놨단 말이에요. 직각삼각형이고요. 그럼 요 길이는요? 8, 8에 64에서 5루트 2의 제곱 50을 빼면 되고요. 루트 씌우면 됩니다. 즉 루트 14예요. 그럼 최종적인 거리는 2루트 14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럼 감지할 수 있는 시간은 루트 14시간이 되겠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쵸? 나 이거 중학생들도 이렇게 설명하면 풀 수 있어야 돼요. 중3이면. 그쵸? 근데 이제 우리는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 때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긴 해요. 뭐죠? 좌표 평면으로 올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원의 중심을 0,0으로 보는 이런 반경 위로 올리는 게 좋겠죠. 여기가 0,0, 반지름은 8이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8이고요. 자, 이때 내가 원 밖에 한 점, 마이너스 10에서 선을 그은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이때 요 각도가 45도라는 거예요. 그럼 이 분홍색 직선은 기울기가 몇이에요? 탄젠트 45도잖아요. 그럼 1이잖아요. 그럼 기울기 1이고 x절편 마이너스 10이니까 결국 직선의 방정식 나타내면 y는 x 플러스 10이 나와요. 됐습니까? 이때 내가 구하고자 했던 게 요 놈으로부터 요 놈까지의 거리잖아요. 그쵸? 그럼 반지름은 8이라고 나와 있고 얘가 여기도 8이라고 나와 있고, 그럼 내가 원의 중심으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서 요 길이와 요 길이 각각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곱하기 2 하셔도 되고요. 맞아요. 내가 직선 찾아놨기 때문에 x-y 플러스 10은 0, 0,0으로부터의 거리, 즉 얘가 높이가 되는 겁니다. 루트 1 더하기 1 분의 절대값 10. 그냥 계산 빨리 할게요. 5루트 2. 그러니까 결국 이거 5루트 2인 거고 이제는 똑같은 방법이 되겠죠. 여긴 루트 14 나올 거고. 됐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둘 풀이의 차이는 높이를 내가 직각이등변을 통해서 구하는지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내지 않고, 그리고 두 번째 풀이는 우리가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걸 이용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풀이가 훨씬 쉽겠죠. 그쵸? 나 피타고라스 정리만 이용을 했습니다, 지금. 그죠?